장민호, 스타랭킹 男 트롯 3위, 트롯 맏형 저력 과시. 가수 장민호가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랭킹 투표에서 3위를 차지했다. 장민호는 6월 9일 오후 3시 1분부터 6월 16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된 6월 2주 44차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랭킹 투표에서 46,312표를 얻어 3위에 올랐다. 그는 그간 투표에서 3위를 기록, 랭킹 상위권을 유지했다. 이번 투표 1위는 17만 4,958표를 얻은 영탁이 차지했다. 2위는 16만 9,469표를 얻어 이찬원이 이름을 올렸다. 3위 장민호에 이어 4위는 16,369표를 얻은 박서진, 5위는 5,184표의 김희재가 거머쥐었다. 한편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의 투표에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다. 투표 결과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된다. 4주 연속 1위로 선정된 스타는 5개 전광판 광고에 실린다. 4주 연속 1위 스타의 팬들은 5개 전광판 광고 영상 팬 서포트도 가능하다. 제안은 스타뉴스. 내가 장민호의 꺼져 욕설 너무 심하다. 이도진 분노한 영상. 트로트 가수 이도진이 자신의 이름이 언급된 가짜 영상에 대해 억울함을 토로했다. 이도진은 지난 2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제가 하지 않은 행동으로 영상이 올라왔다고 해서 봤는데 이거 너무 심한 것 같다며 YouTube 채널에 올라온 썸네일 동영상 미리 보기 화면 사진을 게재했다. 이도진이 언급한 영상에는 그가 한 방송 프로그램 녹화 전 대기실에서 트로트 가수 장민호에게 당장 꺼져 라고 욕설을 하며 쫓아냈다는 내용이 담겨있다. 이는 사실과는 전혀 다른 내용으로 해당 유튜버의 일방적인 주장인 것으로 확인됐다. 이도진은 2012년도 KBS 내 생애 마지막 오디션 프로그램 때부터 TV조선 미스터트롯이 끝난 지금까지 저는 장민호 형을 언제나 존경하고 좋아하는데 제가 과연 그랬을까? 라며 다시 봐도 심한 거짓 영상이다. 여러분 도와달라. 저 영상이 빨리 삭제되길 바란다고 했다. 한편 해당 영상과 관련해 이도진 소속사